또 한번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이 가재 그리고 볶음밥. 이 메뉴판을 보니까 이게 마라롱샤? 이게 가재 마라롱샤라고 하는구나. 지금 메뉴판을 보시면 보통맛 매운맛, 아주 매운맛, 양고기 마라탕, 소고기 마라탕, 마라롱샤, 마라새우, 마라꽃게, 또 메뉴가 다양합니다. 치킨도 있네. 마라치킨, 마약먹태. 메뉴가 너무 다양한데? 맛있어 보입니다. 근데 어떻게 깔지 먹는지를 몰라서 사장님이 직접 여기서 지금 시범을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네. 요거 배워놓으시면 평생 써먹을 수 있어요.
네.
예, 아주 유익한 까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딱새우, 제주도 가시면 딱새우 드시잖아요.
네네.
그것도 이렇게 까셔도 돼요. 보세요. 이 가재 보시면 요 빨래판처럼 뼈 보이시죠?
네네. 네네. 네네.
요 뼈를 이렇게 해서 깰 거예요.
어, 어,
눌러가지고. 근데 깨기 전에 요 꼬리 끝을 따서 버리시고, 예.
네. 꼬리는 버리고, 예, 예.
왜냐면 꼬리가 요만큼 살을 잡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꺾어 버려야 살이 쏙 나와요. 요 상태에서 이렇게, 예.
이게 부서져요?
그작 하는 소리 나면서 헉 소리 나면서 부서지거든요.
어, 어,
그 다음에 돌려서 따시고 11자로 딱 잡으시고 벌리면 쏙 나옵니다.
어, 어, 의외로 좀 쉽게 까지는데?
근데 이제 해보시면 또 헤매시더라고요, 손님들이. 다시요.
예.
꼬리 따고
네. 떼고,
와그작 돌려서 따시고
와보자. 그리고, 네. 그럼 이거 머리는 안 먹는 거예요?
먹을 거예요. 이따가.
뭐랄까, 좀, 새우, 큰 새우 느낌.
네.
새우인데 엄청 큰 새우 느낌?
새우도 엄청 많이,
이 맛이 한두 가지가 아니구나.
맛이 되게, 예.
이 향이, 여러 가지 향도 나면서 맛이 매운맛, 단맛, 짠맛, 달콤한 맛, 뭐 이게 다 나. 아, 이게 소스의 그 비법이구나. 정말 독특한데요? 맛있어요, 맛있어. 가재가 나 처음 먹어보는데 좀 큰 새우 먹는 느낌? 쫄깃쫄깃한데? 볶음밥도 맛있고. 와, 이 소스 국물이 끝내주네요. 입에서 이게 확, 확, 이게 침이 줄줄줄 나와. 입맛이 도네, 입맛이 돌아.
머리,
이걸 묻혀서 이 볶음밥을 담아서 보이죠? 초밥처럼 이렇게 양념을 합니다. 그리고 숟가락으로 여기에 마늘이 있어요.
아, 아, 맞네요.
마늘을 해가지고 여기 보면 후추가 보입니다. 중국산 후추. 그리고 이게 소스를 이렇게 해가지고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이라고 하네요. 마라롱샤 밥입니다. 와, 근데 이거는 밥보다는 술안주로서 최고예요. 아, 제 술 먹고 싶은데. 연유에다가 이렇게 찍어 먹네요.
칭따오를 먹어야겠습니다. 어우, 맛있어.
맛도 있지만 술안주로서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맥주 이거 한 모금만 마실게요. 이야. 오랜만에 술 마시는데 입에서 막 속에서 막 이게 나오네. 이 밑에가 지금 양고기입니다. 양고기. 양고기. 그런 편인데 그렇게 맵지는 않고 조금 덜 맵게 해달라고 좀 요청을 했거든요. 그렇게 맵지는 않은데 그래도 약간 매콤매콤, 적당하게 맛있는 매콤. 야, 맛있습니다. 아우, 입에 제가 요즘 식욕이 확 떨어졌는데 이거 먹고 나니까 식욕이 확 나네요. 이 맛이 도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남았습니다. 지금 볶음밥이랑 꿀빵 2개. 이 가재 지금 머리도 다 이렇게 먹어요. 헬멧, 카카오, 이모티콘 직접 이렇게 다 하셨다네요. 와, 헬멧, 뭐 이렇게 마약 먹태. 위에 보면 이렇게 공사장처럼 이렇게 수납장도 해놔놓고, 뭐 양동이도 있고, 냄비도 있고, 아, 입에서 이 맛이 확 돌아났네요. 그렇게 맵지는 않은데 매콤하면서도 독특한 이 맛이네요. 네. 지금 배가 불러서 잠시 쉬어가지만 조금 이따가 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손님도 또 엄청 많네요. 배달도 엄청 많이 주문이 들어온답니다. 이게 술안주로 최고인 것 같아요.